반갑습니다. 박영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비에이치아이 최근에 주가에 대한 가파른 반등 이후 현재 이 사만 원 고점을 만든 뒤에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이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오히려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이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와 함께 현재 주가 저항을 받고 횡보를 하고 있는 이유까지 재료와 함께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모두 이야기 드릴 테니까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현재 이 비에이치아이를 바라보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에이아이입니다. 갑자기 이 비에이치아이와 에이아이가 무슨 연관인가 생각을 하실 텐데 가장 부각을 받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데이터 센터와 함께 전력 소비입니다. 그리고 이 전력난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문제가 크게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에이아이 산업이 쇠퇴하지 않은 이상 전력에 대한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 앞으로 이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쇠퇴 역시 생각할 수가 없는 상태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이 실적에 대한 호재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단순한 기대감이 아닌 매출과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주고 있는 상태이고요. 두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비에이치아이 최근에 이 신한울 삼 호기와 사 호기에 대한 복수기 본계약까지 체결이 되어 있는 공급계약건들이 추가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실적에 대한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비에이치아이는 주가에 대한 반등이 있을 수밖에 없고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 사백 퍼센트가 넘게 성장을 한 상태라는 거죠. 앞으로 이 에이아이 성장에 따라 전력 인프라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이를 통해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글로벌적인 시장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오히려 여러분들이 주가 눌림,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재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는 실적에 대한 연이은 호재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분기별 매출을 보시게 된다면 이천이십 년도 이후 지금 이 성장이 가파르게 이어지고 있는 상태이죠. 그리고 앞으로 이 글로벌적인 분위기와 함께 매출에 대한 성장이 단기간으로 끝나는 게 아닌 대세 상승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사만 원 고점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부분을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오히려 이런 주가에 대한 반등을 이어갈 수 있는 재료가 있는 상태에서 악재가 없는 상태에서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게 된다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다만 지금 이 사만 원까지 올라와서 주가에 대한 저항을 받고 있는 이유, 현재 이 저점 대비 너무나도 가파른 반등을 이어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 당선이 된 이후 원전에 대해선 유지를 하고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더욱더 강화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국내 정책과 함께 아무래도 이 원전 같은 경우에는 수혜를 받지 못한다는 악재 아닌 악재가 나오면서 주가에 대한 매수세가 조금 끊긴 상태에서 고점에 대한 저점에서 매수했던 차익 매물들이 나오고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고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에 이 정책에 대한 부분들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충분히 신재생에너지 역시 중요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지만 지금 당장 이 에이아이에 대한 전력 수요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기사를 보시면 현재 이 탈원전을 삼 년 넘게 했던 독일 역시 이 원전에 대한 복귀가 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유 역시 규제에 대한 완화를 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유럽 십여 개국이 다시 한번 원전에 대한 부활이 시작되고 있는 현재 원전 산업이 글로벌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최근에 이 스웨덴은 원전에 대한 네 기를 새로 짓겠다고 확정을 한 상태입니다. 단순히 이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미국, 현재 이천이십오 년 내에 삼백 기의 원전을 다시 짓겠다고 이야기를 했죠. 이렇게 이 글로벌적으로 원전에 대한 시장은 성장을 해나갈 수밖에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이 국내 정책에 대한 불안함 때문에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게 된다면 오히려 저희에게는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비에이치아이, 결국에 이 글로벌적인 분위기와 함께 원전 산업에 대한 확장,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는 실적에 대한 호재까지 따라오고 있는 상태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더라도 걱정을 할 게 아니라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보셔야 되고요. 예를 들어 현재 이 사만 원에서부터 팔만 원까지 주가에 대한 조정 없이 상승을 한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는 분들 두 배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겠지만 만약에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조정이 발생하고 주가가 이만 원까지 눌림을 크게 받은 뒤에 반등을 하게 된다. 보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매도 이후 이만 원 가격대에서부터 저점에서 매수를 하게 된다면 팔만 원까지 네 배의 수익이겠죠. 물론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계산하기 쉽도록 숫자를 조금 크게 잡았지만 이렇게 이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게 된다면 추가적인 수익이 극대화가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이야기 드리는 거고요. 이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조정과 저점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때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거래량과 함께 순매수 체결량 그리고 이 순매도 체결량입니다. 단순하게 이 거래량 자체가 증가를 하게 되더라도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강한 신호라고 보셔야 되지만 추가적으로 이 거래량이 터진 것 안에서도 매수 체결량이 많은지 혹은 매도 체결량이 많은지를 보셔야 되고요. 매수 체결량이 많게 된다면 당연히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반등이 강해질 수밖에 없고, 매도 체결량이 많아지게 된다면 빠져나가는 수급들이 늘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조정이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사만 원 가격대에서부터 저항을 받고 있는 시점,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에서 매도 체결량이 점진적으로 많아지게 된다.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분할 매도 이후 저점을 기다리셔야 된다고 보셔야 되고요. 다시 한번 이 매수 체결량이 많아지게 된다. 그리고 이 사만 원을 확실하게 뚫어준다면 당연히 매도 없이 여러분들이 홀딩 이후 주가에 대한 신고가를 노려보셔야겠죠.
그리고 이 주가가 눌림, 조정을 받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부터 이 매수 체결량이 얼마나 늘어나는지를 보고 저점을 확인한 뒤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결국에 이 거래량과 함께 이 거래량 속에서 매수 체결과 매도 체결을 통해 들어오고 있는 수급들이 많은지 혹은 빠져나가는 수급들이 많은지를 보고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이 필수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실시간 대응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제가 현재 구독자분들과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비에이치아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추가적인 호재나 악재가 나왔을 때, 그리고 이 수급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게 된다면 매도를 하셔야 될 구간, 그리고 이 조정을 받은 뒤에 저점에서부터 수급들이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이 눌림목, 저점 매수 타점까지 놓치시지 않도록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비에이치아이 대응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일구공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비에이치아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와 함께 이번 유월 강한 호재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둔 이 히든 종목 역시 모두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이 종목 차트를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최근 이 저점 바닥을 찍은 뒤에 육천 원 위에서 지지를 받고 만원 구간에서부터는 저항을 꾸준히 받고 있는 상태이지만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현재 바닥까지 내려와서 횡보를 거치면서 충분히 매집이 일어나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이 대세 하락을 끝내고 주가가 이 최저점 바닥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현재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차트를 주봉상으로 보시게 된다면 확실하게 이 바닥을 찍고 이평선들에 대한 밀집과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준비하고 있다는 게 보이실 텐데, 이렇게 이 바닥을 찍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있겠죠. 현재 이 매수를 하고 있는 주체가 어딘지를 보셔야 됩니다. 현재 여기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외국인과 기관들에 대한 매수세가 굉장히 꾸준히 일어나고 있는 상태이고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연기금, 국내에서 가장 큰 기관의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 기관과 외국인들의 대량 매수와 함께 현재 이 개인들에 대한 물량들이 모두 뺏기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추가적인 매집과 함께 물량에 대한 확보가 되게 되었을 때 본격적인 반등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현재 이 저점에서부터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이유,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현재 이천이십이 년 이후 실적 자체에 대한 성장이 꾸준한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 역대 최대 실적에 대한 기대감 역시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 이미 일 분기 실적 자체가 역대 최대 일 분기 실적을 찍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현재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역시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부채 비율 역시 십 퍼센트를 유지하면서 굉장히 낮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 부채 비율 자체가 굉장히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부채를 통해서 발생하는 부채 비용에 대한 부담이 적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순이익 역시 꾸준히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렇게 이 매출에 대한 성장과 함께 순이익이 굉장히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유보율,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비율 자체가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 이천이십사 년 작년 연간 보고서 기준 오만 퍼센트를 달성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역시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이 실적에 대한 성장과 함께 부채 비율이 적고 유보율이 높은 재무가 굉장히 탄탄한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이 외국인과 기관들에 대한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되고요. 앞으로 충분히 저점에서부터 매집 이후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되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현재 일 차 목표가 전 고점이었던 이만 원까지는 여유있게 가져갈 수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앞으로 이 본격적인 반등이 나오게 되었을 때 이 만원 가격을 뚫어준 이후 여러분들이 일 차 목표가 이만 원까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현재 이 저점, 주가가 이 눌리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바닥에서부터 매수를 할 수 있는 가격은 어디인지, 역대 최대 실적을 토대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이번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일구공사 번으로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실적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현재 이 저점, 바닥 대비 최소의 두 배에서 세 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히든 종목 역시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재 육백 분이 넘게 계시는 소통방을 통해서 단타와 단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 역시 백 퍼센트 무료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기 날짜를 보시게 된다면 오월 이십육일 필옵틱스를 시가 매수 이후 손절가와 함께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전 여덟 시 삼십이 분에 이야기 드렸다는 게 보실 거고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린 이후 오늘자 이 필옵틱스 충분히 주가에 대한 반등을 강하게 해주었다는 게 보실 겁니다. 차트를 여러분들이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대체장 주가에 대한 반등 없이 횡보를 하고 있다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게 시가 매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손절가를 깨지 않은 채로 주가에 대한 반등과 함께 목표가였던 삼만 오천 원을 뚫어 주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필옵틱스를 통해서 십이 퍼센트 수익을 가져다 드렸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직접 소통을 하면서 현재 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이 꾸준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단기 스윙 종목 역시 백 퍼센트 무료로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소통방에 대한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소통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 역시 함께 해드릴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는 경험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함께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